취직은 했니? 아직도 헤매고 있니?
어디 좋은 일자리 좀 없을까?
아, 참. 너는 이번에 실버타운 짓는 회사에 들어갔다면서?
응, 회원이 된 거야.
실버타운은 노인들만 들어가는 곳 아니야? 젊은 네가 취직도 아니고 웬 회원으로 가입했단 말이야?
응, 사랑의 이팝나무라는 무료급식 자선봉사단체가 이 나라 노인들이 어렵게 사는 걸 안타까워하다 실버타운을 만들었는데 취지도 참 좋고 젊은 사람들한테도 집과 일자리를 제공한다 해서 회원으로 가입한 거야.
나도 언젠가 들어는 봤는데 자세히 말 좀 해줘봐.
이팝나무 실버타운이라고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헬스, 파크골프 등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서예교실, 그림교실, 노래교실, 영화관 등 다양한 문화공간을 갖춘 육십 세 이상 건강한 노인들을 위한 최고급 시설로
시설은 보증금 오억 이상 내는 실버타운만큼 최고급 시설인데도 입주하는데 단돈 오백오십만 원만 밖에 안 들기 때문에 일 년 만에 벌써 칠천 명이나 가입될 만큼 성황리 모집 중인 곳이야.
더구나 만 이천 세대 대단지 실버타운을 전국에 이십여 곳을 짓는 대형 프로젝트로 전국 지역에 입주할 노인들뿐만 아니라
함께 일할 직원도 모집한다 해서 가입했어.
몇 명이나 모집하는 거야?
한 지역당 만 이천 명 노인들의 삼시세끼를 책임지게 될 식당 종사자와 식자재 조달팀은 물론 스포츠센터와 문화센터 직원, 경비원, 안전시설원, 행정직과 사무직 직원 외 종합병원과 요양병원, 요양원, 장례식장과 추모공원까지 각 시설마다 정말 많은 직원이 필요해요. 프리미엄 회원 가입만 하면 백 퍼센트 취직을 할 수 있어.
더구나 직원이 될 회원들도 실버타운 입주하시는 분들처럼 같은 조건으로 가입하면 단체 기숙사가 아닌 혼자 쓰는 원룸 아파트나 투룸 아파트를 제공한다니 평생 살 내 집도 생기고 평생 직장도 있으니 너무 좋은 것 같아.
연봉은 얼마래?
응, 연봉은 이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각자 능력에 따라 준다더라고.
그래서 실버타운이지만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도 많이들 가입하는 거구나.
그러게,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이팝나무 프리미엄 되면 평생 살 내 집도 생기고 평생 직장도 생겨서 집과 직장이 같은 곳이니 돈도 절약되고 괜찮네.
그럼 당근이지. 취직은 물론이고 이 집 저 집 이사 안 다녀도 되고 때 되면 집세 오를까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지.
그것뿐 아니지. 한식당, 중식당, 양식당 등등 매일 다르게 식사는 물론 스포츠센터와 문화센터 모두 무료 이용할 수 있으니 중산층 생활을 누리는 등 이보다 좋을 순 없지.
회원이면 누구나 가능하니 그래서 학력 경력 없어도 된다는 거였구나.
응, 맞아. 이팝나무 실버라이프는 육십 세 이상 건강한 사람들이 모여 살 수 있는 마을 공동체인 최고급 실버타운을 짓는 회사지만
일반 실버타운이 백 명에서 삼백 명 정도 밖에 안 되는데 이팝나무는 그보다 몇십 배 큰 만 이천 명이 사는 대단지라서
많은 직원을 사전에 뽑아 좀 더 본인 취향에 맞는 일을 찾아줘서 보다 효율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라네.
어떻게 가입하면 될까?
회원 가입 조건은 가입 시 오만 원 내고 다음 달부터 월회비 오만 원씩 오십구 회, 오 년 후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 납입하면 총 오백오십만 원으로 입주할 수 있어.
오십 세 미만 가입자는 일반 회원, 프리미엄 회원 구분 없이 가입할 수 있으나 본사의 이력서 한 통, 자기소개서 한 통을 직접 또는 우편으로 반드시 제출하여야 해.
오십 세 미만 가입자는 일반 가입이지만 이팝나무 프리미엄 회원들께만 드리는 취업 혜택과 회원 모집 권한을 주는 대신
반드시 본사 교육 일에서 이 교시 교육을 수료하여야 하니까 참조하도록 해.
오십 세 이상 가입자는 프리미엄 회원과 일반 회원 두 가지 형태로 모집하는데
일반 회원은 가입비 없이 월회비 오만 원 내고 다음 달부터 오만 원씩 육십 회, 오 년 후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 내어 총 오백오십만 원으로 입주하면 되고
프리미엄 회원은 가입비 백만 원, 월회비 오만 원에서 가입 시 백오만 원. 다음 달부터 월회비 오만 원씩 오십구 회, 입주 시 백오십만 원 해서 총 오백오십만 원으로 백 퍼센트 취업 보장과 동시 특별 회원으로 여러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야.
프리미엄 회원과 일반 회원 오 년 동안 내는 총 납입 금액은 똑같이 오백오십만 원이란 거네.
일반 입주자와 구분하기 위해 그리했다네.
그런데 이팝나무 회원 모집은 회원의 혜택은 똑같지만 매차 수마다 그 금액이 다르다면서?
오 년 총 오백오십만 원 모집이 끝나면 칠백오십만 원의 월 생활비 육십만 원으로 모집하고 사 차 모집 완료 후 오 차 모집부터는 오 년 총 천만 원의 생활비 칠십만 원이니 늦게 가입할수록 비싸게 가입하게 되지.
요즘 마땅한 일자리도 없고 막막하기만 한데 뜻밖의 희소식이네.
각자 적성에 맞는 일자리도 백 퍼센트 제공받을 수 있고 입주 전에 최소한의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회원 모집하는 권한을 주는데 그 부수입이 생각보다 짭짤하다면서?
안 그래도 너무 좋아서 내 친구도 가입하라 했는데 소개하면 돈까지 준단 말이야.
응. 처음엔 단순하게 회원들께 용돈벌이나 하시라 만들었는데 뜻밖의 가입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몇 달 만에 한 달 수입이 몇백만 원 되는 사람들이 많다더라고.
모집하는 것도 엄청 쉬운 모양이여. 프리미엄 회원 되면 회사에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주는데 우리가 가입한 것처럼 유튜브 영상 보고 전화 오면 가입 안내만 하면 된다니 쉽지 뭐.
프리미엄 회원이라고 따로 돈 더 들어가는 것도 없으니 돈 한 푼 안 들이고 점포도 필요 없고
학력도 경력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른 일 하면서도 운동하다가도 여행 중에도
화장실에서도 자다가도 전화받고 상담하면 되니 비대면 시대 딱이네 뭐.
모델하우스가 대전 본사에 지어져 있다면서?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 낮 열두 시 사십 분까지 본사 방문하면 자세한 설명도 들을 수 있다니까 방문 예약하면 돼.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이 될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회원 가입 방법은 먼저 가입비를 가입계좌 농협 사오 삼일이영 오이 영팔영사영일 유종철 사랑 이팝나무 혹은 하나은행 삼칠삼 구일이사칠팔 팔육사영칠 유종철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둘 중 한 곳에.
일반 회원은 오만 원, 프리미엄 회원은 백오만 원 입금하신 후 영상 상단이나 마무리에 올려져 있는 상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것입니다.
너무 어려운 요즘 정말 좋은 정보이오니 꼭 안내 받아보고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본사 대표전화 공일공 팔구팔삼 팔천육백 번이나 본사 상담전화 공사이 오삼삼 삼삼삼구 번 이사 김월주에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나 네이버 검색은 이팝나무 실버라이프 검색하시면 안내영상, 홈페이지, 밴드 블로그 등 다양하게 올라져 있습니다. 직접 찾아오시는 길은 대전 중구 대흥로 이십, 선교빌딩 사 층으로 사전 연락 후 찾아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